사장님이 법인을 설립할 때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법인을 어디에다가 설립을 해야 할지, 업종을 어떻게 해야 될지, 거기에 따라서 세금이 확 달라집니다. 법인 상호와 주주 구성은 어떻게 하는 게 절세할 수 있을지 오늘 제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로 법인 설립은 어느 지역에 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에다 하는 게 좋습니다. 지도를 잠깐 보실까요? 서울을 제외한 지역으로서 좀 이제 덜 붐비는 지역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포나 파주, 화성, 포천, 양주 이런 지역들입니다. 일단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서 하는 것보다 등록면허세가 훨씬 저렴하고요. 제일 중요한 게 창업 중소기업 감면입니다. 창업 중소기업 감면을 받으려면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에다 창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최소 50%에서 청년 같은 경우에는 100%까지 이 법인세를 감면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창업 감면을 받으려면은 업종이 해당이 돼야 됩니다. 정보통신업이라든가 음식업, 제조업, 건설업, 인터넷 쇼핑몰 이런 것들입니다. 업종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사무실을 임대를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내가 사무실을 임대를 하면 너무 비싸다 그럴 경우에는 요새 소호 사무실이나 공유 오피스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도 해도 되니까. 두 번째로 법인 업종입니다. 당연히 내가 한 업종은 구체적으로 법인 정관과 법인 등기에 사업 목적에 넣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의류 및 잡화 도소매업을 한다든가 의류 제조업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할지 목적사항에 사업 목적에 적어 넣어야 되고요. 중요한 게 지금 당장 할 게 아니더라도 앞으로 향후에 할 계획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 쇼핑몰을 할 계획이다. 그러면은 인터넷 쇼핑몰 전자상거래업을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사옥을 지어가지고 이 사무실을 임대도 줄 거다. 그러면 부동산 임대업이나 부동산 전대업도 미리 넣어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 목적사항이나 법인 등기를 다 변경하려고 그러면은 계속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나중에 언젠가는 할 것이다. 법인의 그 정관이라든가 법인 등기의 목적사항에 사업 목적에 넣어놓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많이 사업 목적을 구체적으로 넣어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법인 등기에 있어야지 사업자 등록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법인 상호입니다. 법인 상호는 내가 맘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일 업종의 경우에 동일 지역에서 중복을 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내가 의정부에다가 건설업을 하는데 예를 들어 가나다 건설이라고 만들었어요. 근데 똑같이 가나다 건설이라고 있다고 하면은 그거는 중복돼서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른 상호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하는 업종에 똑같은 상호가 있나 어떻게 검색을 하냐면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면요. 법인 상호 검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서 지역을 내가 법인을 설립하는 지역을 정하고요. 예를 들어서 의정부에 한다. 그러면은 의정부 등기소를 정하고요. 거기서 법인 상호를 검색을 하면 되겠습니다. 업종이 다르면 겹쳐도 괜찮습니다. 업종이 나는 도소매업을 할 건데 똑같은 이름의 법인이 제조업을 한다. 그랬을 때는 업종이 다를 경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번째로 법인 자본금입니다. 법인 자본금은 지금 규제가 없어졌기 때문에 단돈 100원만 있어도 법인을 설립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건설사나 여행사 같은 경우에는 자본금 규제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특수한 업종을 제외한 일반 업종 같은 경우에는 자본금 규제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을 100만 원을 하던 1000만 원을 하던 5천만 원을 하던 1억을 하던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여력이 되시는 대로 크게 자본금을 갖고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5천만 원 1억 해도 되고요. 나는 자본금은 적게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500만 원, 1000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되겠습니다. 법인 자본금은 대표이사나 발기인 명의의 개인 통장에다가 입금을 해놓으면 됩니다. 그걸 잔고증명서를 떼가지고 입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잔고증명서는 은행에 가서 뗄 수도 있고요. 인터넷 뱅킹에서도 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잔고증명서를 뗀 날은 그 입출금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금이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법인 주주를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을까요? 법인 주주라는 것은 한마디로 회사 주인이라는 거죠. 주주는 한 명으로 해도 되고 여러 명으로 해도 됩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주주 구성은 가급적이면 가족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나와 아내와 첫째와 둘째 자녀가 이렇게 해가지고 4명이 있다. 그러면은 각자 25%씩 이렇게 지분으로 해서 주식을 구성한다 그랬을 때는 나중에 배우자나 자녀에게 합법적으로 배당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배당으로 1년에 2천만 원까지는 연에 15.4%로 과세됩니다. 2천만 원이 초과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세금을 더 내야 됩니다. 본인과 배우자와 자녀 2명으로 했을 때 2천만 원씩 배당을 하게 되면은 8천만 원까지 배당을 하게 되죠. 그렇게 각자 2천만 원씩이니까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되지 않고 저율의 소득세율로 배당 소득을 받아갈 수가 있는 거죠. 가급적이면 가족법인을 만들어서 가족들에게 합법적으로 이런 재원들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절세가 되겠죠. 여섯 번째로 법인 임원입니다. 만약에 자본금이 10억 미만이라고 했을 때는 대표이사 한 명만 있으면 됩니다. 다른 이사나 감사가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설립할 때는 주식이 없는 이사나 감사가 한 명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설립할 때는 주식을 혼자서 100% 다 갖더라도 주식이 없는 이사나 감사가 한 명 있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 인원이 이제 2명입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설립할 때는 이사 2명 아니면 이사 1명, 감사 1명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뭐 설립이 끝난 다음에는 대표이사 1명만 있으면 됩니다. 대표이사 1명만 있어도 유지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법인 정관이 있습니다. 법인 정관을 만들 때 처음에 잘 만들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나중에 정관을 변경하려고 그러면은 또 주주들의 허락도 받아야 되고 주주총회도 해야 되고 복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첫 단추를 잘 끼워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임원의 보수 규정이라든가 월급이라든가 상여금 그런 부분에 대한 규정이라든가 임원 퇴직금 규정, 그리고 임원의 유족 보상금 규정, 그런 부분들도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임원 퇴직금 규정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세법에서는 10%로 돼 있는데요. 20%까지 그 퇴직금으로 받아갈 수 있도록 그 정관에 규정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 처음에 퇴직금 규정을 정관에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임원의 유족 보상금이라고 해서 만약에 불의의 사고나 임원이 사망한 경우에는 합법적으로 그 법인의 자금으로 보상을 해줄 수 있도록 그러한 규정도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법인을 설립할 때 필요한 서류입니다. 첫 번째로 잔고증명서가 있어야 됩니다. 자본금 이상의 잔액이 들어있는 통장에 잔고증명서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사나 감사의 전원의 인감도장, 그리고 인감증명서 한 통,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 설립을 해도 되는데요. 이게 좀 복잡해서 법무사한테 맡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법무사 비용은 다 천차만별이라 자본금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법무사 비용도 올라가고요. 자본금이 낮으면 낮을수록 법무사 비용도 떨어지는데요. 보통 법인 설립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대략적으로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법무사 수수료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법무통이라 어플을 활용하면 거기서 저렴한 법무사를 고를 수가 있을 겁니다. 아홉 번째로 법인 등기가 이제 나오게 되고 법인이 설립이 됐다 그러면은 법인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특별히 허가나 인가가 필요하지 않은 업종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바로 하면 됩니다. 법인 사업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서를 꼭 법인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임차인을 해야 됩니다. 대표자 명의로 하면 안 됩니다. 법인 등기, 법인 정관, 법인 인감증명서, 법인 인감도장, 대표자 신분증 이렇게 가져가서 세무서에 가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면 됩니다. 홈택스에서도 신청할 수가 있고요. 열 번째로 법인 사업자 등록이 나왔다 그러면은 법인 통장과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법인 통장은 가급적이면 법인이 위치한 지역의 은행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대표자가 주거래 은행이 기업은행이다, 아니면 농협은행이다 그러면은 지역에 있는 기업은행이나 농협은행이나 주거래 은행을 찾아가서 법인 통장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법인 통장도 수월하게 나오고요. 요새 그 대포 통장이 하도 많아가지고 법인 통장이 잘 안 나옵니다. 근데 그 해당 지역에 가면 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 주소지가 속해 있는 해당 은행에 찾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찾아갈 때 이제 대표자가 가면 좋고요. 대표자 신분증과 법인 사업자 등록증과 법인 등기라든가 법인 인감증명서, 법인 인감도장 이런 걸 가져가셔야 되고요. 법인 통장 개설하면서 인터넷 뱅킹도 같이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법인의 공인인증서라든가 전자세금계산서 인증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은 다 공인인증서로 움직이기 때문에 법인 인터넷 뱅킹을 꼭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하고 체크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처음에 법인을 설립하게 되면 신용카드 한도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크카드를 몇 장 만들어 가지고 같이 사용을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법인 설립할 때 지역이 중요합니다. 가급적이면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밖에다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업종도 가능하면 창업감면 업종이 되면 좋고요. 물론 이제 해당돼야지 되는 거니까요. 업종을 창업감면 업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업종, 내가 앞으로 할 업종들이 여러 개다 그러면은 최대한 많이 사업 목적에 기재를 해가지고 법인을 설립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인 상호는 미리 한번 그 해당 지역 등기소에 중복이 되는지 인터넷 등기소에서 한번 상호 검색을 해보시고요. 주주 구성은 가급적이면 가족으로 해서 이 가족들에게 그 재원이 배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정관에는 임원 보수 규정이라든가 임원 퇴직금 규정, 임원 유족 보상금 규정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법인 사업자 등록하고 법인 통장 만들면서 꼭 기업 인터넷 뱅킹을 신청을 해서 공인인증서와 전자세금계산서용 인증서를 같이 만들어야 됩니다. 법인 설립할 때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정보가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